오늘은 가성비 초밥 전문 찹찹대학에서 리뷰해온 100곳 이상의 초밥집 중 레전드 가성비집 5곳을 뽑아봤습니다. 저장해뒀다 꼭 한 번씩 방문해보시고 아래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레포트, 서울 8,000원 이상 18,000원 이하 가성비 초밥집 모 2교시는 눈꽃초밥입니다. 피스당 800원꼴의 눈초밥의 가격은 10피스 기준 8,000원, 수제 계란에 샐러드와 우동까지 포함으로 13,000원에 16피스인 눈꽃초밥 가성비도 훌륭합니다. 2교시는 제주도 초밥집입니다. 보고도 믿기 힘든 가성비의 제주 컨셉 초밥집으로 모둠초밥의 가격은 단돈 12,000원. 딱 좋은 숙성 정도의 시기별 다른 자연산 횟감이 나오는데 마찬가지로 15,000원 계절초밥 사이 골라 드시면 되겠습니다. 3교시는 스시우입니다. 맛과 가격 모두 만점인 강동의 보물로 13,000원 10피스 런치 정식을 주문하세요. 식전죽과 양배추 샐러드에 이어 모든 초밥들의 숙성 정도와 맛이 상당히 훌륭한데 베스트는 간장새우에 갈릭소스를 얹은 계란 등이며 서비스 감자고로케와 속가탱 퍼지는 우동까지 완벽합니다. 4교시는 김태완 스시입니다. 선한 영향력의 국민 초밥 브랜드로 시그니처 오늘의 초밥 가격은 15,500원. 훌륭한 사이즈의 네타의 서비스 우동 또는 3,000원 추가 모밀까지 포함되는데요. 찹찹대학 제휴 매장으로 학생증 지참 시 전매장 15,000원 전후 식사료를 무료로 드실 수 있습니다. 5교시는 고쉐프의 신선한 초밥입니다. 청라에서 이제 마곡 명물로 불리고 있는 가성비 초밥의 대명사로 총 12피스 기준 가격은 18,000원. 오늘 본 곳 중에 가장 두툼한 네타를 자랑하고 이 가격에 냉우동까지 포함. 학생증 제휴 매장으로 혜택은 연어초밥 2피스입니다. 마음에 드는 곳으로 방문해보시고 혹시 학우님이 아시는 초밥집이 있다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